감사합니다.
후보님, 딴 거 없어. 여기 와서 빨리 하고 사진 좀 찍어주세요.
교체! 윤석열! 정권 교체! 윤석열!
자, 사진 찍어요. 어, 여기 유세팀들 쫙 해서 사진 좀 찍고.
아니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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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, 다 빠져주세요. 다
후보님 잠깐 한 말씀 잠깐 하시고.
아니, 사진 좀 찍고. 어, 우리, 우리 팀들 좀 사진 좀 찍고.
여러분들 저 고생 많으셨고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어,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! 윤석열!
한 번만 더. 우리 저기 뭐 직원들 다 이리 와. 전부 다.
윤석열!
본부장 앞으로, 옆으로, 수석본부장 옆으로 가.
나중에
아니, 아니, 그래, 키가 크니까 옆에 딱 서.
제가 잘 찍어드리겠습니다.
자, 수석팀들 다 찍어.
자, 다 들어갑니다. 화면 다 들어갑니다.